교회에 있게 한 거는 나의 문을 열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하기 위하여 너희 이룸교회에 너희들을 보내온 것이며 너의 사자들, 목사님들을 통해서, 목사들을 통해서 더 귀한 일들을 할 것이며
아멘.
여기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나의 일을 할 것이고 더욱 강력한 말씀으로 방패와 창을 내가 줄 것이며 거기에 있어서 순종하는 자에게 내가 더욱더 큰 선물을 줄 것이며 이 말씀 하나하나 가르침이 있는 가연 목사를 내가 축복을 할 것이며 그 말씀에 기름을 부을 것이며 그 말씀에 창과 방패를 더할 것이며 그 말씀을 담는 너희에게 더욱더 강한 믿음으로 나아갈 것이며 내가 정달림을 사용할 것이며 그 달림에게 크나큰 믿음의 은사를 주었으며 거기 안에 사랑의 말씀에 사랑의 그 마음을 너희가 받을 것이며 그 사랑의 은사로 인해서 너희가 하나됨을 축복할 것이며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사랑으로 연합되기를 원하며 어떠한 작은 일에도 마음을 상하지 말고 이 안에서 서로 연합해서 더욱더 크나큰 교회가 되고 열방으로 나아가서 더욱더 나의 말씀을 전하고 더욱더 강하게 전진할 수 있는 이룸교회의 모든 인친 나의 말씀을 증거하는 나의 제자들, 나의 목자들, 나의 선지자들, 나의 성도가 되기를 원하며 더욱더 강한 기름으로 이명호 목사님과 최무산 목사님을 세울 것이며 그 입술에 강한 권능과 권세를 부었으며 그 입술로 인하여 너희가 크나큰 더 영광을 받을 것이며 거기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을 할 때 더욱더 강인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전사가 될 것이다.
아멘.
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